이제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분 집합. 부분 집합. 부분 집합을 할 건데, 부분 집합은 뭐냐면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있는 집합에 포함이 돼. B에 있는 집합에도 있어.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그럴 때 이때 우리는 A는 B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알겠지? A에 있는 모든 원소가 B에 있는 원소가 되는 거야. 이때 우리는 A는 B의 부분 집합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그게 아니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부분 집합이 아니면 이렇게 쓰면 되네요. 자, 그러니까 얘는 부분 집합 기호. 얘랑 비슷했던 게 아까 뭐가 있었지? 원소 기호 이렇게. 원소 기호 왼쪽에는 뭐가 온다? 이때는 원소가 온다. 그렇지? 원소. 얘는 여기 뭐가 온다? 집합. 그러니까 오른쪽에는 항상 집합이 오는 거야. 자, 그 다음 얘가 하나짜리. 얘는 무슨 집합이다? 얘는 뭐다? 집합기호. 집합기호. 부분 집합기호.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와? 집합이 오죠. 집합. 여기도 집합이 온다. 그렇지? 알겠지? 끝이야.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된다. 그리고 같은 집합끼리는 부분 집합이 된다. 알겠지?
네.
끝이야. 별거 없지? 그리고 뭐 A가 B에 포함되고 B의 부분 집합이고 B가 C의 부분 집합이 돼. 그러면 A는 C의 부분 집합이 된다 이거죠. 뭐 그림으로 그려도 되지. 뭐 A가 B의 부분 집합 이렇게 있어. 근데 또 B가 C의 부분 집합이야. 그럼 당연히 A는 C의 부분 집합이 되겠죠. 뭐 당연한 얘기지. 뭐 쉬운 내용이고. 자, 그다음에 서로 같은 집합. 서로 같은 집합. 두 번째, 서로 같은 집합. 서로 같은 집합은 딱 봤을 때 같은 집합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잖아. 그럼 수학적으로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B도 A의 부분 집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분 집합이 되면 큰 놈 쪽으로 입을 쫙 벌리는 거지. 큰 놈 쪽으로. A보다 B가 커. 이렇게 쫙 벌리고 있는 거지. 그지? 근데 A보다 B가 커. B보다 A가 커. 둘이 같을 때 그렇게 했지. 그지? 그때는 서로 같은 집합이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나타내냐? A와 B가 같다. 같은 집합이다. 이렇게 수학적으로 뜻을 이렇게 정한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진부분 집합. 세 번째. 진부분 집합 뭐냐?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 이게 허술해, 사람이. 그치? 진부분 집합. 자, A의 원소가 예를 들어서 2라고 2가 있다고 해봐. 2라고 2. 그치? 공집합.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잖아. 그러면 이 A 집합의 부분집합을 다 구해보면 공집합이 있겠고, 그 다음에 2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 있겠고, 그 다음에 2를 원소로 하는 놈이 있겠고, 1, 2가 다 있는 놈이 이런 게 있겠지.
네.
그치?
네.
그 중에서 얘네들은 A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예요. 각각각이 다.
네.
그 중에서 자기 자신을 뺀 거. 얘를 빼면 얘네들은 A의 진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자기 자신 뺀 거. 그러니까 A가 B의 부분집합인데 같진 않다 이거지.
네.
그때 이 A를 B의 진 부분집합이라고 얘기한다고. 알겠지?
네.
부분집합인데 같진 않은 거, 자기 자신 뺀 거, 그게 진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를 풀어봅시다. 우리 21쪽에 필수예제 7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7번. A의 원소가 2호 기호, 그죠? 2가 있고, 자, 얘는 지금 원소가 몇 개 있어? 4개가 있죠. 쉼표가 3개 있잖아, 그지?
네.
쉼표는 원소와 원소를 연결시켜주는 애란 말이야, 그지?
네.
하나 있고 둘, 셋, 네 개. 이거 전체가 원소가 되는 거야, 이렇게. 원소가 4개가 있다고. 자, 첫 번째. 얘는 A의 원소다 그랬어. 얘는 원소 기호니까 요 모양이 이 집합 안에 들어있는지 확인하는 거지.
네.
여기 있어, 없어? 여기 있지? 이거 맞았어. 어? 자, 두 번째. 이렇게 돼 있어. 자, 얘는 부분 집합 기호. 집합 기호지? 그러니까 얘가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집합이 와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집합 기호가 있지, 이렇게. 그럼 집합 기호 안에 들어있는 요 모양이 여기 있는지 보는 거지. 있지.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집합 기호인지 원소 기호인지를 보는 거야. 세 번째. 자, 이렇게 돼 있어. 얘는 A의 원소다 그랬지. 그럼 요 모양 전체가 있는지 보는 거야. 이 모양 전체가 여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얘는 틀렸지. 3번 틀렸고, 그 다음 4번. 4번은 이렇게 돼 있지. 얘는 A의 원소다 그랬으니까 이 모양 전체가 여기 있는지 보는 거지. 있어, 없어, 여기? 여기 모양 전체가 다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맞는 거죠. 그 다음 5번.
이렇게. 자, 얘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 했으니까 집합이 있어야지. 집합. 집합 기호가 있지, 여기 이렇게.
네.
그 다음 집합 기호 안에 들어있는 1과 2가 여기에 원소인지 보는 거지.
네.
1과 2가 원소지?
네.
그러니까 맞죠. 그래서 답은 3번이야. 그럼 얘 혹시 얘는 맞나 틀리나 봐봐. 얘는 맞을까 틀릴까?
틀리죠.
얘는 맞아요. 왜냐? 얘를 공집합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얘는 어떤 상황에서도 참이야. 어떤 경우에도 참이라고. 왜냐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이 부분집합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알겠지? 얘도 맞고 얘도 맞는 거야. 지금 이 경우에는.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얘는 어떠한 경우로도 맞는 거야. 알겠지? 얘는 지금 여기 원소가 있기 때문에 맞는 거고. 알겠지? 조심해 이런 거. 자, 넘어갑시다. 이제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8번, 9번 보겠습니다. 자, 8번. A 집합이 1과 A 플러스 2고 B 집합이 3과 A제곱 플러스 2, A 플러스 1. 이때 A가 B의 부분집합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니까 1이 어딘가에 들어가겠지, 그치?
네.
어딘가에 들어가겠지. 그리고 여기는 실수 A라고 했지. A는 실수야. A는 실수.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를 나눠보는 거예요. 케이스를. 얘가 1이 될 수도 있고 얘가 1이 될 수도 있지. 첫 번째, A제곱 플러스 2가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A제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건데 이때 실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두 번째, A 플러스 2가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A는 여기 A 플러스 2, 아, A 플러스 1. 큰일 날 뻔했네. A 플러스 1이 1이 되는 거야. 그럼 A는 0이 되겠네. 그죠?
네.
A가 0이라는 것은 집합 A는 뭐가 돼? 1과 2가 되는 거고 집합 B는 3, 2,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부분 집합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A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0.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이제 9번. 9번. A 집합이 마이너스 2와 A제곱 플러스 2A다. 이렇게 되고 B 집합이 3과 A제곱 마이너스 3A다. 그런데 여기서 A와 B가 서로 같은 집합이다. 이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자, 그러면 여기서도 얘가 마이너스 2면 되는 거잖아. 그지?
네.
얘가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되면 되겠지. 얘랑 얘랑 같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그럼 얘가 얘랑 같다고 해봐. 자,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이렇게.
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빵이니까 인수분해가 되지, 이렇게?
네.
이렇게 인수가 되지? 그럼 A가 1하고 2가 나오는데 둘 다 해보는 거지. 자, 첫 번째 A가 1이야. A가 1이면 A 집합이 뭐가 돼? A가 1이면 마이너스 2하고 3 되죠.
마이너스 3,
B는
3이랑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같은 집합이 되지?
네,
그러니까 A는 1이 맞지, 그지?
네,
자, 두 번째 A가 2야. A가 2면 집합 A는 뭐야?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2하고 8?
네,
8, 5, 8. 집합 B는 3하고
마이너스 2.
4에서 6 빼니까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안 되겠네, 그죠?
네, 1.
그럼 정답은 뭐야? 1 되겠네, 1. 이렇게. 오케이?
네,
얘가 얘라고 하더라도 A 값이 뭐가 나와? 1하고 2 나오지?
네,
그렇게 된 거지. 얘가 얘라고 하면 뭐가 나올까? 얘가 얘라고 하면은.
3이 아닌데.
자, 얘가 얘라고 하면 혹시나 a제곱 플러스 2a가 3이라고 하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이 빵이 돼서 a 플러스 3하고 a 마이너스 1 되지, 이렇게.
네,
그럼 a 1일 때 했잖아. 그럼 a가 마이너스 3일 때도 있지, 이렇게.
아,
그죠? 자, 그럼 세 번째 a가 3일 때도 해보자. 마이너스 3일 때 a가 마이너스 3일 때면 집합 a는 뭐가 돼?
네, 마이너스,
9에서 6 빼니까 3? 마이너스 2하고 3?
네,
그죠? b는 마이너스 3이면
18, 3,5, 18.
9하고 18, 3하고 18?
네,
안 되지, 얘도?
네,
그럼 되는 건 1밖에 없네. 그죠? 자, 이렇게 해보면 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지금 20쪽, 21쪽, 22쪽 확인 체크 문제들 한번 쭉 풀어봅시다.
네,
자, 이제 집합에서 아주 중요한 거, 부분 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 아주 중요해. 아주. 알겠지? 원리를 정확하게 깨달아야 돼. 자, A라는 집합에 X라는 집합 해봅시다. X라는 집합에 A라는 원소, B라는 원소, C라는 원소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의 원소가 있어. 요거 가지고 이제 부분 집합을 만들어 볼 거야. 부분 집합을. 자, 그래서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어요. 이렇게. 자, 얘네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거야. 크기가 많이 하나 되겠다. 자, B가 있고, C가 있어요. 이렇게. 자, 얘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지. A와 A를 부분 집합 안에 B라는 놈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지. 그지? C라는 놈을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지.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는 A는 넣고 B는 안 넣었단 말이야. 또 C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지. 이렇게. 또 얘는 얘는 지금 A를 안 넣었단 말이야. 부분집합에다 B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어. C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어. 얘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어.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어떤 집합이 되냐? 그 부분 집합 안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러면 얘는 A, B, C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얘는 A도 있고 B도 있는 거야. 이렇게. 얘는 A, C만 있는 거죠. 이렇게 A, C. 이렇게. 그럼 얘는 A만 있는 거야.
A,
이런 거죠. 사석에 웃고 있어요, 지금. 자, 얘는 B, C. B, C. 얘는 B.
B,
얘는 C.
C,
얘는 아무것도 없어.
공집합.
공집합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원소가 이렇게 있을 때마다, 칠판 보자.
네.
원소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해줘야 되냐? 그러면 상당히 비효율적이지.
네.
이제 원리를 파악해줘, 원리를. 원리가 뭐냐? 화면에서 이렇게 사라지기도 해요. 자, 다시 화면에 들어오고. 자, 원리가 뭐냐? 원리가 각각의 원소에 대해서 선택권이 두 개씩 있어. 어떤 선택권이 있어?
오.
그래, 포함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각각의 원소마다. 그러니까 얘한테 물어보는 거야. 너 부분집합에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그럼 A가 뭐라고 해서 고민하겠지, 이렇게. 들어갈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이번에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얘를 생물처럼 보는 거지. 물어보기는 거지. 물어보기도 하는 거지. A야, A야, 너 들어갈 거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얘는 뭐라고 했어? 내 맘이야. 뭐 이번에 들어갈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네.
각각의 원소마다 선택권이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얘도 두 가지의 선택권, 두 가지의 선택권, 두 가지의 선택권이 있어서 얘네들을 곱해줘서 총 8가지. 보통 이 책에는 뭐 이렇게 돼 있죠. 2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아,
원소의 개수 이렇게 막 이렇게 외우라고 하죠. 그렇지?
네.
근데 외울 필요가 없는 게 당연한 얘기지. 각각의 원소마다 선택권이 두 가지씩 있으니까. 자, 이제 이렇게 세상이 만만치가 않아. 이렇게 좀 어려운 문제들이 나올 수가 있어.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 안에 1, 2, 3, 4, 5가 있어. 이렇게. 1, 2, 3, 4, 5가 있어. 이렇게. 자, 문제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 얘는 1, 2를 반드시 포함하고 싶어. 1, 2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고 싶어.
네.
1, 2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 그럼 1, 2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부분집합 안에. 그럼 1, 2한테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네. 없죠?
너한테는 안 물어볼래. 왜? 넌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잖니? <laughs> 한 가지밖에 없어. 얘한테는 선택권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3, 4, 5한테는 정중하게 물어봐야지.
네, 두 개.
넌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물어봐야지. 그지? 두 가지씩 선택권이 있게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2를 3번 곱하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에서 8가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3, 4를 포함하지 않는다. 얘 되게 싫어하는 애야. 3, 4 이런 애들 되게 싫어. 3, 4. 어? 3, 4. 3, 4 싫어해? 그럼 3, 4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왜? 얘는 선택권이 없어. 너는 선택권이 없단 말이야, 이렇게. 어? 선택권이 없다 또 0으로 쓰면 안 된다. 알겠지?
네.
포함하지 않는 거야. 안 들어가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얘는 물어봐줘야지, 이렇게. 물어봐줘야지. 2를 세 번 곱하니까 얘도 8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런 것도 해보자. 1, 2는 포함하고 3은 포함하지 않는 거야. 3은 포함하지 않는 거야. 그러면 1, 2는 포함하고 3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1, 2는 포함하는 가지수, 선택권이 딱 한 가지밖에 없지, 얘는.
네.
3도 포함하지 않는 거지, 얘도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지. 얘한테만 물어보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2를 두 번 곱한 거니까 네 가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됐니, 무슨 말인지?
네.
여기까지 쉽지, 그지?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좀 더 어렵게 이런 거 한번 해보시죠. 이런 거. 이런 거. 부분집합인데 얘는 적어도 한 개의
적어도?
홀수를 포함한다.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포함한다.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지. 적어도 한 개의 홀수. 자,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포함하는 거는 홀수를 한 개 포함할 수도 있고, 그죠?
네.
두 개 포함할 수도 있고, 세 개를 다 포함할 수도 있지.
네.
홀수만 있어도 되고, 홀수하고 짝수가 같이 있어도 되고, 그치? 이런 게 너무 많아.
음.
그치? 너무 많아서 짜증이 나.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일일이 세는 것 자체가 상당히 귀찮은 작업이야. 그리고 선택권을 줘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지.
네.
그치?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가 아닌 나머지를 생각하는 거야. 전체에서 뭔가에서 빼주는 거지. 여기에서 이게 아닌 나머지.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포함하지 않는 거. 어? 얘가 아닌 거. 자, 그러면 전체는 몇 가지야? 각각의 선택권이 지금 다 두 가지씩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네.
그러니까 몇 개야?
32.
32. 2의 5제곱이지, 그죠?
네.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홀수가 하나도 없는 거야, 걔네들은.
네.
홀수가 하나도 없는 거. 그럼 홀수가 하나도 없는 것들은 공집합이거나 아니면 짝수만으로 이루어지는 거지.
네.
네.
그지? 그러니까 2하고 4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문제 있어?
공집합.
문제 없구만. 왜 이렇게 쳐다보고 그래. 자, 나머지라는 것은 홀수가 전혀 없는 것.
전혀.
전혀 없는 것. 홀수가 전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짝수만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을 빼주면 되는 거지.
네.
그지? 그게 뭐야? 4개지. 그지?
네.
2의 제곱개. 그래서 이것도 공식으로 외우는 사람도 있는데 외우지 말고 생각해봐야 돼. 외운 거는 실제로 진짜 금방 까먹어. 근데 그 외운 걸 까먹는 걸 애들이 머리가 나빠서라고 생각하거든? 머리 지극히 정상이야. 그냥 외운 건 그냥 까먹어, 사람이. 어렵게 알게 된 거 있지? 어렵게 까먹어. 그 말은 뭐야? 오랫동안 지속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고민을 한 다음에 질문을 통해서 얻어지는 거 있지?
오랫동안 기억 속에 남아. 그래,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 알겠지?
네.
자, 그럼 얘는 30에서 4 빼니까 뭐야? 28개 되겠지, 이렇게. 그죠? 산수 틀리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돼. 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뭐 쉽잖아. 자, 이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어떤 문제든지 다 풀 수 있어요.
와우.
자, 풀어야 될 텐데. 자, 풀어봅시다. 이제 23쪽에 필수 예제 10번. 부분집합의 개수 구하는 거는 아마 중간고사 시험에 반드시 나올 거야. 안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찰서.
안 나오면 쳐들어가면 돼요. 알겠죠? 노래 안 나오면 쳐들어가야지, 그치?
저 들어간다.
그래, 노래도 있잖아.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그래서 만들어진 노래야.
네, 이거요?
시험 문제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온다. 안 나오면 쳐들어간다. 알겠죠?
하하, 하하, 정말 재밌다.
자, 지금은 안 웃길 수 있지만 오늘 밤 잠들 무렵 무심코 수학 시간을 생각했을 때 웃길 수 있어요.
시험 때 생각난다. 아니.
알겠지? 선생님 개그의 특징은 항상 템포가 있어요. 이렇게. 뭔가 좀 시간차가 있어. 시간차. 자, 1번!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A의 부분집합 중 5는 반드시 원소를 갖고 5는 반드시 있고 3, 6은 없다.
네.
얘는 반드시, 그럼 얘한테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는 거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6, 3, 6은 얘도 선택권이 하나밖에 없죠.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4하고 7한테만 물어봐야지.
네.
하이, 4, 7 물어봐야지. 이렇게. 그럼 얘는 두 가지, 두 가지니까 2 곱하기 2에서 네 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이거 적어도 한 개 홀수 이거 나와버렸네. 그지? 완전히 또 똑같은 거네. 그지? 자, 봅시다. 적어도 한 개의 홀수. 마치 여기를 보고 한 것처럼, 그지?
네.
한 개의 홀수. 답도 똑같아요. 자, 적어도 한 개의 홀수. 얘는 전체에서 뭘 빼라고?
못 짝생.
어? 나머지를 빼는 건데 그 나머지가 뭐다? 홀수가 전혀 없는 거. 홀수가 전혀 없는 거. 오케이?
네.
전체는 원소가 지금 5개니까 2의 5제곱. 그지? 각각의 원소마다 선택권이 2개씩 있으니까. 그 다음에 나머지는 4하고 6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네.
그 안에는 이제 공집합도 있겠죠?
네.
그러면 그게 4개지. 그지?
네.
계산하면 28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넘어가서 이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
와우.
하하하. 자, 11번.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지막 문제. 자, A는 2와 4를, 선생님 원래 조용한 성격이야. 자, 2, 4. 자, B는 밖에서 나를 만나면 깜짝 놀랄 수 있어. 너무 과묵해가지고. 자, B는 12의 양의 약수야. 1, 2, 3, 4, 6, 12.
6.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자, 자, 요런 집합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요런 조건을 만족한데 x의 개수를 구하래. 이 x는 관찰하는 거야. X를 딱 보니까 뭔가 끼어 있지, 그치? 얘 힘들겠지, 그치?
네. 네네.
X는 2, 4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 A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1, 2, 3, 4, 6, 12.
네.
62를 원소로 갖는 이 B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 돼야 돼.
네.
그럼 얘는 최소한 뭐가 무조건 있어야 돼? 2, 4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죠.
2랑 4.
자, 2, 4를 포함하면서 여기에 있는 원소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이 X라는 놈의 정체는 중간에 끼어 있는데 얘는 2, 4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지. 2, 4. 2, 4를 반드시 포함한다.
반드시 포함.
반드시 포함하는 집합이야.
네.
근데 X라는 놈은 여기에 있는 원소들을 원소로 갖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2, 4한테 선택권 하나씩만 주면 되는 거지. 그리고 1, 3, 6, 12 얘네들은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다시 말해서 이 1, 3, 6, 12한테는 선택권이 다 두 개씩 있는 거죠. 그래서 총 몇 개다? 얘는 2의 4제곱 16개.
이해되죠?
16 종류가 있는 거야. 그치?
음.
16 종류가 있는 거야. X가. 뭐 2, 4도 있겠고 1, 2, 4도 있겠고 뭐 2, 3, 4도 있겠고 뭐 이렇게 세다 보면 총 16개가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23쪽, 24쪽 확인 체크 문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네.